이 옷 작아져서 그동안 못 입었어요. 버리기 아까웠는데 이쁜 남방 버릴 뻔했죠. 남방 하나로 쿠션 만드는 법 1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이 쿠션들이 다 안 입는 셔츠로 만들었어요. 버리긴 아깝고 입긴 애매한 옷들 이렇게 살려보세요. 먼저 속에 넣을 쿠션 소매 사이즈를 자로 재세요. 두 번째로 남방을 뒤집어서 안쪽 면 두 장을 핀으로 고정시킨 다음 소매 사이즈만큼 그립니다. 그려진 선대로 가위로 자르고 사각 패턴으로 만든 다음 실로 사방을 꼼꼼하게 꼬매줍니다. 다 꼬맨 남방을 단추를 풀고 뒤집어서 쿠션 솜을 넣고 마무리합니다. 이쁘죠? 구독 놓치지 마세요. 다음 시간엔 산나물로 건강 챙기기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